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밖에 날씨가 가게에 있을 때 바깥에 창문으로 통해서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는 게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날씨가 햇볕이 쬐니까 아, 날씨가 너무 좋다라고 해서 이제 여기 그 비닐하우스로, 옥상 비닐하우스로 올라와 봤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그래서 비닐하우스가 지금 많이 흔들린답니다. 또 가게 안에서 바깥에 보는 거하고, 어, 또 막상 이렇게 옥상에, 네, 옥상에 와서, 어, 이렇게 또 직접 그 바람, 바람에 흔들리는 그런 그 비닐하우스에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를 들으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또 요- 제가 사는 여기 지역이 이 바닷가라, 어, 원래 이렇게 바람이 많긴 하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제 봄이 없이 바로 이제 여름으로 그렇게 온다, 뭐 그런 여름을 맞이한다고 할 정도로 겨울 다음에 여름 이렇게, 음, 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 기분으로 이제 그 계절을 맞이하는데, 들리시나요? 이거 비닐하우스 막 바람 소리. 어, 비닐하우스는 이렇게 튼튼하게 지어서 뭐 흔들리거나 그런 염려는 없는데, 이 바람에 비닐하우스 그 부딪히는 소리가 굉장히 막 그 좀 무섭게 나네요. 그래서 개폐기를 아침에 열어놨다가 하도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개폐기를 닫아줬답니다. 그리고 이 입구께도 촬영할 때는 좀 출입문도 닫아놨어요. 닫아놨더니 이제 온도가 또 이제 또 서서히 또 올라가네요. 음, 아우, 막 그 사이에 또 아이들은 또 너무 예쁘게, 음, 예뻐지고 있고요. 아, 아, 바람 소리 너무, 바람 너무 많이 부네요. 어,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아, 이 아이도 데리, 어, 저희 집에 와서 정말, 아, 다육이다운 다육이로 키우고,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커스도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야곱새니 보세요. 아, 야곱새니 예쁘죠? 야곱새니. 여기 있게는 잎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잎이 막 떨어지네.
그 다음에 이스펙트리아 철화. 음, 여기 이렇게 헬리아, 아메스트로. 어, 어우, 정말 바람 많이 부네요. <gasps> 어, 와, 많이 불죠? 음, 아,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니까 무서워요. <laughs> 이게 비닐하우스가 어, 뭐, 뭐, 어, 무너질까봐 무서운 게 아니라 이 소리가, 소리가 이게 비닐하우스 부딪히는 소리가 막, 아, 무섭게 크게 나니까 조금 무섭긴 하네요. 그래도 저는 촬영을 계속 할 거랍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여기, 아, 창 아이들을 보여드릴까요? 아침에 물을 조금 줬어요. 펜지. 그랬더니 밀, 물방울이 맺혀서, 어, 요 아이가 부용? 음, 부용. 부용. 아, 이 목대, 여기 목, 목대가, 그러니까 목대가 좀 이상하죠. 이것도 한번 손질을 봐야 될 것 같아. 음, 아, 아, 바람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아, 요거는, 아, 화분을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꾸 흔들흔들 거려요. 그죠? 다른 걸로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마르세유는 잘 크고 있고요. 음. 아, 귀엽죠? 네, 크리스탈 로즈, 음, 쿠스, 에케 몬스토. 얘는 아론스가 아닌데, 아론스 아니고, 이 아이는 파블로, 파블로. 와, 송충도 그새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그죠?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점박이, 울긋불긋 점박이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어, 물이 들면 굉장히 멋, 멋스럽지 않을까요? 네, 송충. 와, 러블리 로즈. 아, 예, 러블리 로즈.
어, 녹기란도 거실에 있다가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비닐하우스로 내놨는데 올해도 꽃을 안 보여주네요. 내년엔 볼 수 있을까? 부사, 부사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음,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 서시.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머니메이커 금, 음, 음, 창. 요 해 다육에서 제가 이렇게 대품 작년에 오 종 세트 오 플러스 원 해가지고 구입을 했잖아요. 어, 이번에 그 다육홀릭 그 가서 보니까 어, 이번에 또 대품을 또 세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대품이 어, 오만 원? 세 개, 두, 세 개, 그러니까 대품 하나에 뭐 이렇게 작은 아이들 두 개, 세 개 해가지고 오만 원 그렇게 할인하던데, 그렇게 대품 좀 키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거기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어, 그래도 와, 이게 손톱, 손톱 엄청, 아, 손톱 정말 예쁘다. 더, 더 그 라인이 더 물들어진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그거 비슷비슷하긴 해요. 이렇게 물이 들어지는 거 보니까, 아, 요, 요 아이가 더 진하구나. 요 아이가. 위에서 한번 볼까요? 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아, 여기 손톱 봐요, 손톱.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는 이제 자구가 많이 열렸답니다. 자구가 많이 생겼어요. 이쪽, 여기, 그리고 또 여기. 꽃대도 엄청 막 꽃대가 여기도 지금 꽃대, 꽃대가 이렇게 많이 열렸, 열렸답니다. 아우, 이 바람이 너무 또 바로 안전 문자가, 문자가 떠서 영상이 또 끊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동영상을 다시 켜고 다시 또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 아, 바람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이 개폐기를 열면은 이렇게 벌들이, 벌이 이렇게 한두 마리씩 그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 홈키파로 품어줘야 돼요. 그래서 요 벌들을 없애야 돼요. 요 아이, 요 벌들이 이 다육이에다가, 음, 알을 까기도 할까요? 아무튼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 어, 다육이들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벌레인 거는 확실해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 바람 소리가 너무 심해서 제가 촬영하는데 집중을 못할 거, 못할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